치골 결합부, 예. 치골 결합부입니다. 치골 결합부하고 여기 천장관절, 예. 천장관절, 예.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장요관절, 이런 것들이 일사불란하게 같이 연결되어 있는 거 아니겠어요? 예, 이게 천장관절이 삐딱하면은 이, 이 골반 높이가 다를 거 아닙니까? 이 정도 사이즈만큼 다르죠. 다르다는 얘기는 치골 결합부가 어떻게 돼? 정확하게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서, 예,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난 게 아니란 뜻이죠. 예, 얘가 뭐 위로 올라갔거나 뒤로 빠졌거나, 예, 이렇게, 이렇게 됐다는 뜻이잖아. 이렇게. 예. 그리고 치골 결합부가 삑사리가 났어요. 예. 아탈구가 된 거지, 아탈구가. 자, 아탈구가 됐어요. 그걸 어떻게 알아? 이거 사타구니 안쪽을 봤나? 엑스레이 찍었나? 예. 아니에요. 뭘 보면 알아. 골반 높이가 다르다는 얘기 아닙니까? 다리 길이가 다르다는 얘기 아니에요. 척추가, 요추가 약간 휘었다는 거 아닙니까? 안 봐도 알아. 옷 입고 있어도. 왜? 이게 좌우가 같은 사람이 없고 요추가 일자로 돼 있는 사람은 없으니까 지구상에. 그냥 안 봐도 알아요. 그런데 현저하게 이게 절름거리면서 걷거나 이렇게 어깨를 갖다 들썩거리면서 걷는 사람이 있죠, 이렇게. 예. 굉장히 심하다는 거예요, 이 좌우 대-, 비대칭이. 이렇게 되면 이제 골반도 아프고 허리도 아픈데 남들이 얘기 안 하는 데가 아파요. 바로 이 사타구니입니다. 사타구니. 예, 여기 치골결합부에 치골결합부. 왜 말 타고 여행 같은 데 가서 말 타면 거기가 아프죠. 치골결합부가 안장에 쓸려가지고. 또 뭐 자전거 좀 타고 그러면 좀 아프고 그러지 않습니까? 예. 치골결합부가 아픈데 이 치골결합부 뒤에는 비뇨생식기가 있어요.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뭐 소변 문제라든가, 예, 뭐 대변 문제라든가 뭐 이런 그, 예, 그, 그거, 그 비뇨기하고 뭐 예를 들어서 뭐, 에, 그 뭐 섹스 할 때, 예, 뭐 발기 뭐, 예, 뭐 부전 뭐 어쩌고저쩌고 생리통 뭐 이런 것들이 요 그러한 통증을 느끼는 장기가 바로 뒤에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에도 영향을 줘요. 이 기능에도. 이쪽으로는 뭐 또 이렇게 음부신경이 내려가기 때문에 음부신경도 눌려가지고. 그러니까 이제 마찰에 의한 통증도 있지만은 비뇨생식기 증후군도 함께 나타나요. 예. 근데 이제 그 보면은, 예, 뭐 여기는 이제 뭐 정형외과라든가 한의원 가고, 예, 예. 여기는 이제 비뇨기과 가고.
그 여성 같은 경우는 이제 산부인과 가고, 어떻게 보면 같은 병인데, 예, 병은 이제 병원을 따로따로 다니는 경우가 있어요. 그리고 이제 그 마사지사가 보면 이제 이거 다 해결하는 거죠. 그렇죠? 그러니까 골반 높이가 다르고 척추가 휘었다는 얘기는 비뇨생식기에도 문제가 있는데 이 사람이 모르는 거예요. 모르고, 예, 그 다음에 이제 그런 증상이 생리통이 좀 오래 가잖아요. 발기부전이 뭐 이렇게 심화된다. 그러면 이제 비뇨기나, 예, 산부인과 가고 여러분한테 얘기를 안 하기 때문에 끝까지 알, 몰라요. 예. 이 문제가, 예, 이런, 이런 축성, 이게, 이게 탑을 탔듯이 축성돼 있잖아요. 예. 축성, 예, 구조물인데 이 축성 구조물에 문제가 생기면은 이러한, 음, 증상도 같이 나타난다는 것을 일반적으로 같이 생각하기가 힘들다 이런 얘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아서 생각을 해줘야 돼요. 예, 천장관절이 많이 아프잖아. 그럼 한 걸음 더 나가서 치골결합부 얘기를 하고요. 치골결합부에는 비뇨생식기가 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뭐 불쾌증, 뭐 불감증, 발기부전, 뭐, 예, 오줌소태, 변비, 예, 뭐 저 설사, 뭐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는 데입니다. 여기가. 그, 그런 거하고도 같이 연계해서 여러분들이 얘기를 해보세요. 그런 증상 같은 게 없냐고. 어, 어떻게 하세요? 그러면 이게 이렇게 그 연결돼 있기 때문에 이 장골의 높이가 다르거나, 예, 요추가 많이 휘었거나 다리 길이가 현저하게 차나서 어깨를 이렇게 출렁거리면서 걸을 정도가 되면 이 치골 결합부 손상도 있는데 대부분이 그 바로 뒤에 있는, 예, 비뇨 생식기 질환으로 나타난다라는 걸 얘기를 하세요. 예, 그렇게 되면은 불필요하게 가가지고 막 이렇게 쓸데없는 치료 받는 것보다도, 예, 이거 골-, 골반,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, 예, 그 무슨 자세 교정, 자세를 갖다 좀 교정한다든가 마사지를 받는다든가 아니면 이제 과도한 일을 좀 피한다든가 이렇게 해서 안정을 찾아야지, 그 맥락 가가지고 뭐 이런 약 같은 거 먹는다고 뭐가 됩니까? 음. 여러분 약, 약 있잖아요, 약. 예. 아프면 약 먹는데 없으면 안 먹잖아요. 예. 그래도 낫습니다. 약을 안 먹는다고 안 나는 게 아니에요. 예, 여러분 약이 없어서 약을 못 먹을 경우, 예, 시간이 조금 걸릴 뿐이지 낫죠. 그러니까 이러한 치, 치료보다는, 예, 뭐 앉아있는 자세 있잖아요. 이렇게 뭐 기대서 앉아있다든가 뭐 이런 자세를 좀 고쳐, 고치거나 앉아있는 횟수를 좀 줄이거나 서 있는 횟수를 좀 줄이거나 이렇게 해서, 예, 치료해 나가야 된다 이런 뜻이에요.